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툭 튀어나온 뱃살이 고민이시겠죠? 옷을 입을 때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나도 언젠간 다이어트 해야지라고 생각만 하고 있으신가요? 자, 그렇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제가 준비한 안녕 뱃살 프로젝트는 단 육 주 과정 동안 체계적인 루틴으로 구성해놨고 현재도 많은 분들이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의 차례입니다. 저와 함께 바로 시작해봅시다. 자, 우리 오늘은 벌써 십오 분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십 분 운동으로 올라가니까 오늘까지 잘 저희 체력 다져놓고 다음 주부터 또 파이팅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우리 첫 번째 동작은 그냥 가볍게 스트레칭부터 갈 건데 무릎을 내 배꼽 쪽으로 가득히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고 그냥 쭉 당겨주시면 돼요. 무릎 잡고 쭉 해서 먼저 내 골반을 조금 풀어주고 쭉 갈 겁니다. 상체를 너무 꼿꼿이 세우지 말고 얘를 텐션, 텐션 잡아놓으면은 중심을 뒤로 살짝 눕혀도 괜찮아요. 쭉 요렇게 잡아놓고 중심을 살짝 뒤로 뒤로 쭉. 그렇지. 중심 <laughs> 잡기 좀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몸에 힘을 좀 빼고 해보세요. 쭉. 좀 흔들흔들 거려도 괜찮아요. 쭉 잡고 쭉 다시 잡고 쭉. 오케이. 자, 우리 저번 시간과 달리 오늘은 조금 이렇게 유, 유산소성 운동 동작들이 많으니까 좀 더 체력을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점핑 잭 동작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서 하나, 손은 최대한 넓게 넓게 쭉쭉, 동작은 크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one two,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손 크게 크게 쭉 쭉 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자, 십 초 끝까지 갑시다. 끝까지, 끝까지. 음. One, two. 오케이. 후. 자, 이번에 V-skip 갈 건데, 자, 무릎을 하나씩 올리는 게 아니고 제자리에서 바운스를 두 번씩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를 발을 동시에 바꿔야 돼. 동시에, 동시에. 자, 가볼까요? 자, 자, 발 하나 올려놓고 통통 같이 바꾸고, 같이 바꾸고, 같이, 같이. 리듬감, 리듬감. 같이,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one, two, 하나, 둘, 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끝까지 무릎 두 번 동시 바꾸고 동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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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 좋아요. 둘, one, two, one, two, one. 오케이. 휴. 자, 이번 누워서 저희 복근도 하나 하고 갈 거고, 자, sit-up 갈 겁니다. Sit-up. 우리 계속 sit-up 연습하고 있죠? 손은 가볍게 모아주신 상태로 누워서, 자, 손 놓고 위에 상복부를 밑으로 당겨준다 생각. 쭉 당겨주고, 셋, 밑으로 당겨주세요. 후, 밑으로, 후, 밑으로, 후. 하나, 둘, 셋, 후, 셋, 둘, 셋, 하나, 둘, 셋, 후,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자, 다음은 스쿼트 동작 갈 거고, 약간의 변형 동작으로 갈 거예요. 스쿼트하고 뒤꿈치를 쭉 세워준다고 생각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쭉 스쿼트 갔다가 뒤꿈치를 쫙 들어주세요. 스쿼트 갔다가 쭉, 스쿼트 갔다가 스쿼트 갔다가 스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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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꿈치 중심 잘 잡고, 대신에 머리가 위로 쭉 쏟아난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중심 잡기가 좀 편합니다. 내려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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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뒤꿈치 쭉 발사, 로켓 발사한다는 느낌으로 쭉 발사, 쭉. 오케이. 자, 다음은 우리 한 발로 들어갈 겁니다. 한 발로 한 발로 들어갈 거예요. 자, 중심 잡고, 자, 오른손과 오른발을 뒤로 쭉 민다고 생각해 볼까요? 여기서 한 발로 잡고 다시 쭉 잡고 쭉 잡고, 하나 둘 쭉 발을 뒤로 최대한 밀어주세요. 길게 길게 쭉 쭉.
쭉, 쭉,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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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오케이. 후후. 자, 좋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무릎 올리기를 두 번씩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한 발로 저희 제자리에서 무릎 올리기 많이 했잖아요. 근데 요거를 한 발에 두 번씩 한다고 생각하고 동작 한번 진행해 볼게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하나, 둘, 하나, 둘. 무릎을 쫙 당길 때 내 가슴 높이까지 최대한 높이 높이 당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쭉, 하나, 둘, 하나, 둘. 그 속으로 제가 하는 것처럼 하나, 둘 요렇게 개수를 세면서 하면은 제일 좋아요. 둘, 하나, 둘, 하나. 그래야지 배에도 힘이 딱 들어가고 무릎을 더 올릴 수 있고 리듬감도 만들 수 있고요. 좋아요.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사 초, 이 초, 일 초. 오케이. 후, 나이스. 자, 이번에 누워서 가볼까요? 누워서. 자, knee crunch로 갈 거고, 무릎을 내 배꼽 쪽, 가슴 쪽까지 쫙 당겨준다는 생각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쭉 살짝 폈다가 쭉 살짝 폈다가, 대신에 상체, 날개뼈는 최대한 펴놓은 상태 쭉 갔다가 찍고 뒤꿈치 살짝만 찍어주고 당겨주시면 돼요. 찍고 당겨주고, 찍고 당겨주고. 내 몸을 반대로 말아 올린다는 생각으로, 반대로 말아서 올린다는 느낌으로, 반대로 말아서 올리고, 반대로 말아서 올리고, 쭉 반대로 말아서 올려주시고, 오케이, Good, nice, 좋습니다. 자, 이번에 올라와서 호! 자, 이거 제대로 하면 이제 아랫배가 엄청나게 뜨끈뜨끈해지, <laughs> 뜨끈뜨끈해져야 됩니다. 자, 이번에 파스쿼트 갈 거고, 요것도 할 때 보니까 상체만 숙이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상체 숙이는 것보다 바닥에 안 닿아도 되니까 여기까지만 가도 되니까 상체 말고 엉덩이가 이렇게만 해도 괜찮아요. 대신에 더 깊숙이 앉을 수 있는 분들은 앉고, 안 되면 반만 가도 돼요. 반만. 허리가 숙이면 그게 허리로 통증이 올 수 있으니까 최대한 상체 세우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one two, one two. 좀만 더 끝까지. 아직 포기하지 말고 거의 다 왔어요.
One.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다음 우리 런지 하고 knee up 점프로 갈 거고, 자, 요것도 리듬감이 좀 중요합니다. 같이 동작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자, 준비하고 가봅시다. 자, 여기서 런지 내려갔다가 반대발 지나갈 때 점프, 내려갔다가 반대발 지나갈 때 점프, 다시 내려갔다 반대발 후, 갔다가 후. 시작하자마자 같이 점프하는 거 아니에요. 내려갔다가 후, 내려갔다가 후, 내려가서 후, 내려가서 후, 후, 쭉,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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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케이. Good. 자, 반대발도 지금처럼 이걸 동시에만 출발하지 안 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자, 발목 한 번씩 털어주시고 거의 다 왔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좀만 더 힘내봅시다. 반대발 내려갔다가 점프 살짝 내려갔다가 후, 내려갔다가 후, 내려갔다가 후, 후. 마찬가지 발 뒤에 보냈을 때도 상체 숙이지 말고 엉덩이 관절, 엉덩이가 밑으로 내려가고 내려갔다가 후, 내려갔다가 후, 내려가고. 내가 잘하면 잘할수록 점프를 좀 높게 뛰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까지. 후, 쭉, 후, 후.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얼마 남았습니다. 복근 조금 하고, 음. 마지막 유산소 하나 하고 마칠 거예요. 바이시클로 갑니다. 준비하고 누워서 쭉 발을 멀리 뻗어주고 쭉 몸통을 회전, 몸통 회전, 쭉 발을 애매하게 뻗지 말고 쭉 미세요. 발을 쭉 밀어, 쭉, 쭉, 쭉 발을 밀어주세요. 쭉, 쭉 발을 꾹 밀어주세요. 발을 꾹, 발을 꾹, 발을 꾹, 후.
오케이, 나이스. 자, <laughs> 다음 동작. 다음 동작 이제 엎드려서 마운틴 클라이머 갈 거고, 이번 좀 강력합니다. 휴, 호흡 한번 가다듬, 호흡 한번 가다듬고 가야 돼요. 자, 준비하고 가볼까요? 엎드려서 무릎을 최대한 내 배꼽 높이까지 당겨주세요. 쭉, 쭉. 확실히 저번 시간보다 뛰는 동작들이 좀 많죠? 오늘은 하나, 둘, 하나, 둘. 일부러 다 계획하에 이렇게 루틴을 구성하고 있으니까 순차적으로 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이 초, 일 초. 오케이. Wow. Mountain climber 하면 그냥 땀이 <laughs> 완전 이마가 반짝반짝해집니다. 자, 좋아요. 자, 이번에는 조금 생소한 동작일 수 있는데 제자리 점프를 두 번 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잡고 탕, 잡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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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제자리 두 번, 제자리 두 번. 대신에 손을 최대한 빠르게 하면서 엉덩이를 뒤로 쭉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둘, 둘, one, two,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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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wo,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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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오케이, 와우. 땀샘이 폭발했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 동작. 저희 엎드려서 갈 거고요. 삼각형 모양을 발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하이 플랭크. 다리 좀 모으고 오른쪽 한 번, 가운데, 왼쪽 한 번, 가운데. 자, 점프 동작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내가 이걸 만약에 힘들면 점프 대신에 그냥 한 걸음씩 가도 괜찮아요. 하나, 둘. 반대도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걸로. 나는 괜찮다 그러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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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둘. 마지막 동작이니까 끝까지 쭉, 쭉, 쭉. 오케이. 와, 땀, 땀이, 와, 진짜 이 땀이 비오듯 쏟아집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저희 벌써 사 주란 시간이 흘렀고요. 다음 주부터 이십 분 루틴으로 갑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 저희 또 다음 주부터 파이팅 할 수 있도록 합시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